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가지 내용을 배우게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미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다음 부등식이 주어져 있을 때 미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두 가지에 관한 내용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첫 번째가 방정식에 있어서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주어지는데, 방정식의 원래 제일 큰 목표는 근을 직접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식들이 초월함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포함해 가지고 너무나도 복잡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그, 어, 근을 직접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문제에서 개수만이라도 한번 알아볼래? 라고 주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바로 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바로 교점의 개수로서 직접 몇 개에서 만나는지 눈으로 그래프상에서 확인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함수가 아주 복잡해지고 미지수의 위치에 따라서 문제 자체가 너무나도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어, 직선들이라든지 혹은 곡선들 혹은 이것들의 상관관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사실 뭐 식은 일 번, 이 번 다 같은 형태인데 에프엑스 equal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실근계수 구하라. 그럼 y equal 에프엑스와 x축하고의 교점개수로서 확인을 해주면 되고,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는 에프엑스 그래프와 지엑스 그래프 둘 다 그려서 교점을 직접 확인을 하자, 이런 말들인데, 결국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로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확인하자, 이런 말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오엑스 마이너스 이의 엑스승이라는 부분이 영이다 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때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오엑스 마이너스 이의 엑스승이다 라고 우리가 한번 놔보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미분을 했다 그러면 오 마이너스 이의 엑스승이 될 거고, 얘가 영 되는 거 우리가 이의 엑스승이 주어지니까, 자, 그러면 X가 이의 x승이 오니까 x는 엘엔 오입니다. 자, f'이 영이 될 거고, 그 다음 자, 이거 엘엔 오보다 더 작은 숫자를 집어넣었다, 자, 라고 했을 때는 플러스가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자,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 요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그래프는 자, 이런 식으로 생긴 걸 나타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점 같은 경우에 엘엔 오가 된다면 식에 대입하니까, 자, 엘엔 오가 되면 오 엘엔 오 마이너스 오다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누가 봐도 이가 오 엘엔 오 마이너스 오라는 건 양수가 되니까 x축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x축이 질러지게 되겠죠. 이 최대값 자체가 양수니까. 아, 그러면 결국 우리는 교점은 몇 개? 두 개다라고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아무 말 안 하고 지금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뭐 이상한 거 있죠? 우리 앞에서 실제 그래프 그릴 때는 뭐까지? 한 번 미분한 것뿐만 아니라 뭐까지? 두 번 미분한 함수까지 다 했었습니다. 두 번 미분한 함수까지 다 했었는데 여기서는 선생님이 두 번 미분을 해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라고 부르는 곡률 자체를 생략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아, 바로 그래프 자체에서 곡률 자체를 가지고 따질 필요가 없는 게 교점의 개수만 볼 겁니다. 몇 개에서 만나지라는 것만 볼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 최소에서 계산을 하듯이 약식으로 증감표와 대략적인 모양만 가지고 우리가 체크를 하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데 있어서 이 증감표는 자, 바로 x와 f prime x, 그 다음에 증가 감소만 보게 에프엑스. 자, 음, 이 증감표만 가지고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즉 에프 투 프라임 엑스까지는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 왜? 우리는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그래프는 증감표를 간단한 단순 버전의 증감표로서 똑같이 계산을 해서 풀어낼 수 있다라는 거 한 가지만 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도 같은 형태. 자, 우리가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삼 ln x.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값, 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교점이 하나만 될 때는 언젠지 확인을 하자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f prime x 일 마이너스 x분의 삼이다. 자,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거는 x가 삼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으니까, 자, x가 삼일 때 f prime x가 영 될 거고, 자, 그 다음 삼보다 좀 작은 숫자들을 들어가면 뭐가 됩니까? 어, 마이너스가 될 거고, 그 다음 플러스 해서 감소하다가 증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결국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뭐냐? 삼일 때 삼 마이너스 삼 ln 삼이다 라는 걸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k라는 건 우리가 k라는 건 어떻게? 이렇게 x축하고 y equal k 이렇게 되니까 y equal k다라고 되니까 이렇게 주어진다면 교점이 몇 개? 두 개. 이렇게 주어진다면 교점이 없는 케이스. 아, 그러면 여기가 바로 k일 때 교점이 몇 개? 한 개구나. 자, 따라서 우리가 k는 얼마? 삼 마이너스 삼 ln 삼일 때다라는 걸 그래프에서 직접 확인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들의 어떤 기본적인 형태들 어떻게 구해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약식 어, 증가표와 개략적인 형태 이것들만 가지고도 충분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하나 더 확인해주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부등식을 증명을 할 때, 자, 그러면 문제에서는 어떤 구간이든지 혹은 뭐 실수 전체도 상관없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에프엑스라는 값 전체가 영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결국은 우리는 뭘 가지고 그 에프엑스의 최소값 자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가장 작은 값이 영보다 크면 나머지 값은 자동으로 더 영보다 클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어떤 범위가 되든 뭐 구간이든 모든 실수가 되든 상관은 없습니다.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성립하려면, 자, 한쪽으로 함수를 몰아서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우리가 바꿔놨다면 여기도 마찬가지. 자, 요 함수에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우리가 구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어떤 형태냐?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주어져 있다면 우리는 이 함수에 그럼 반대로 항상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뭘 구하면 됩니까? 바로 최대값 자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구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 부등식의 증명은 부등식의 증명은 뭐 해주면 됩니까? 최대 최소를 구해주면 된다, 이 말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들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수 구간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자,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놓느냐, x lnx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k다 라고 놓는다면 결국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 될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에프엑스에 뭘 구하자? 최소값을 구해서 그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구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삼. 그러면 엘엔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 값이 영 된다. 결국 우리는 간단한 표, 자, x가 이의 제곱일 때다. 그러면 f prime x는 자, 이 제곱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클 때는 플러스 해서 자, 감소하다 증가하구나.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뀌고 여기가 이 제곱일 때니까 자, 이때 이 제곱일 때 바로 뭐가 됩니까? 이 제곱일 때 이때가 최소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따라서 최소값은 f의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이 제곱 집어넣으면 이 이 제곱 마이너스 삼 이 제곱 마이너스 k. 자, 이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따라서 우리가 정리해주면 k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 제곱, 요렇게 주어지니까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실수 k의 어 실수 k의 최대값은 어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 내용 두 가지는 우리가 문제는 아무래도 이제 기본 개념 문제들이다 보니까 좀 편하게 풀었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라. 무조건 그래프 그려서 교점 개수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의 형태들, 앞에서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그려라 라는 문제들 정말 복잡하게 했었는데, 자, 단지 그 그래프의 대강의 모양만 알아도 되기 때문에, 자, 그래프 개형 그릴 때 했던 이계도함수까지 해서 곡률까지 정확하게 구할 필요 없이 간단 버전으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그나마 이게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교점 개수를 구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복잡한 함수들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하더라도 뭐는, 자, 혹시라도 문제 나오면 점근선은 꼭 체크하세요. 점근선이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점근선 체크는 꼭 해줘야 됩니다. 이 점근선에 따라서 교점이 더, 어, 점근선이라는 말은 더 이상의 교점이 안 생긴다라는 말로 이야기해 줄 수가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점근선은 꼭 체크해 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부등식 증명. 부등식 증명은, 자, 뭐 구하라? 최대 최소 구하라. 자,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반대 경우에는 최대, 즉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을 통해서 그 최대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혹은 크다, 작다, 이렇게 간단하게 최대 최소를 활용해서 풀어낼 수가 있다. 방정식, 부등식 두 가지 문제 푸는 요령이 완전히 다르죠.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래프 그려서 눈으로 직접 확인해, 몇 개에서 만나는지. 부등식은 최대 최소의 활용이다 라고까지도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아닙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주 복잡한 문제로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나중에 복잡한 문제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물론 기출 문제들을 봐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그 정도로 아주 극상의 난이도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최대 최소로 구한다, 이거는 당연히 알아야 되는 기본 중에 기본, 그 계산들 자체 혹은 그래프 그리는 것 자체가 아주 복잡한 놈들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많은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